Would you like coffee or tea? Americano or espresso? I don't know how I can espresso on my feet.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 립스코입니다. 새해 첫 립스코는 페리페라에서 새롭게 출시된 잉크 더 벨벳의 누디브루 컬렉션인데요. 이름 그대로 살짝 누디하고 분위기 있는 컬러들로 출시가 됐어요. 역시나 인기가 너무 많아서 바로 품절된 틴트인데 저도 발라보니까 컬러가 미쳤어요. 진짜 너무 예뻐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럼 오늘도 제형부터 자세한 컬러들까지 자세히 비교해볼게요. Go go! 페리페라 틴트의 전설 잉크 더 벨벳 라인의 신상 5컬러예요. 기존 잉크 더 벨벳 컬러감과 확 다른 분위기 있는 컬러들이라 너무너무 기대했는데 발라보니까 어때요? 예쁘죠? 9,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대의 틴트 같지 않은 정말 고급스러운 컬러감입니다. 약간 백화점 립 제품 같은 컬러감? 컬러는 이렇게 5컬러인데 소프트하고 mute한 컬러들이에요. 얼마 전에 나온 태틈 콜라보 잉크 더 벨벳 두 가지 컬러는 회기가 좀 많았는데 이번 컬러들은 회기가 비교적 적고 좀 소프트해서 조금 더 wearable한 누디 컬러들이에요.
태틈 컬러들도 그랬는데 입술 위에 얹으면 팔뚝에서보다 흰기가 더 올라와서 우유 머금은 듯한 누디 컬러들로 표현되더라고요. 입술 발색 분위기와 팔뚝 발색이 살짝 다릅니다.
이 잉크 더 벨벳은 워낙 유명해서 제형을 잘 아시겠지만 creamy한 벨벳 타입의 틴트예요. 살짝 도톰하고 creamy한 느낌이 입술을 건조하지 않게 감싸주는 매트 벨벳 텍스처입니다. 페리페라에 그동안 정말 다양한 립 제품들이 출시가 됐는데 제일 유명한 게 잉크 더 어쩌고 라인이에요. 잉크 더 벨벳, 잉크 더 에어리 벨벳. 그리고 최근 신상들은 잉크 무드 어쩌고 라인들로 출시되고 있는데 잉크 무드 매트 틴트, 잉크 무드 드롭 틴트, 잉크 무드 매트 립스틱이 있습니다. 이 잉크 무드 라인들은 이 시국에 맞춰서 조금 더 얇고 밀착력 있는 제형들로 출시가 되고 있어요. 작년에 제가 리뷰했던 잉크 무드 매트 틴트는 마스크 시국에 맞게 얇고 밀착력 있는 매트 제형이에요. 묻어남도 적은 편이고 스며들듯이 발리는 게 특징입니다. 이 잉크 무드 매트 틴트랑 비교하면 잉크 더 벨벳은 훨씬 더 도톰하고 creamy해서 살짝 겉돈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creamy한 벨벳 타입이라서 건조함이 훨씬 덜하고 발색도 도톰하게 돼서 입술색 커버를 잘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떤 틴트가 더 좋은 틴트고 나쁜 틴트고 이게 아니라 취향에 따라 좀 갈릴 것 같아요. 다만 잉크 더 벨벳은 도톰하게 발리다 보니까 묻어남이 좀 많은 편이에요. 티슈에 한 번 정도 음파해서 마무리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잉크 더 벨벳이 원래 착색으로 유명한 라인이지만 컬러가 누디해서인지 착색력이 약해요. 착색 컬러가 누디하진 않고 생각보다 쨍합니다. 그래도 워낙 컬러가 도톰하게 올라가서 착색 컬러의 영향이 크진 않아요.
요즘에 나오는 매트 틴트들이 다 얇고 착 붙는 제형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잉크 더 벨벳처럼 살짝 도톰한 제형이 오히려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이 제형은 바르면 살짝 광택감이 남아요. 이 광택감을 좀 줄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으로 펴발라주시면 조금 더 blurry해지면서 동시에 겉도는 양도 좀 정리해줄 수 있어서 겸사겸사 이렇게 손으로 블렌딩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향은 잉크 더 벨벳 기존 향이랑 똑같았어요. 약간 은은한 꽃향. 이 잉크 더 벨벳은 워낙 써보신 분들이 많아서 익숙한 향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한번 이 갬성갬성한 컬러들 입술에 발라보면서 비슷한 컬러들까지 같이 비교해드릴게요. 다시 go go!
그럼 먼저 24호 누디 라떼. 누디한 베이지인데 많이 노랗지 않은 얼그레이빛 베이지예요. 맥의 데이트 메이커와 머릿 오버를 섞은 듯한 컬러감이에요. 기존 베이스 립으로 많이 쓰던 컬러들과 비교하면 노란기가 적고 회기가 좀 더 추가된 색이에요. 흰기가 많이 섞여 있어서 아주 소프트한 베이지고요. 흰기가 섞여 있지만 형광빛이 도는 컬러는 아니라서 분위기 있게 바르기 좋습니다. 기존 베이스 립들 대비 노란기가 많지 않은 웜 베이지라서 도톰한 질감을 좋아하신다면 베이스용으로 하나쯤 챙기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컬러가 보랏빛 입술색 커버도 정말 정말 잘해줘요. 25호 누디빛밤이랑 섞어서 소프트한 가을warm 느낌 내도 좋고요. 28호 누디플레이랑 섞어서 웜 쿨을 오가는 오묘한 mute빛 lip 컬러를 연출해도 예뻤어요. 25호 누디빛밤은 mute하게 눌린 rose brown 컬러예요. 팔뚝 발색만 보면 헤라 로지 스웨이드랑 비슷한 고급스러운 컬러감이었어요. 이 라인들이 입술에 바르면 좀 더 뿌얘지는 경향이 있는데 팔뚝 발색보다 색감이 더 부드럽고 nudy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유 한 방울 떨어뜨린 듯한 rose 밀크티 같은 색상이 나옵니다. 따뜻한 얼그레이 밀크티에 장밋빛을 섞은 분위기 있는 컬러죠. warm tone한테 단독으로 바를 컬러를 추천한다면 25호를 제일 추천하고 싶어요. 적당히 mute해서 분위기 챙기면서 너무 칙칙하진 않은 컬러예요. 26호 누디 플로우는 24호보다 좀 더 핑크빛이 도는 nudie rose 색이에요. 에뛰드 미드나잇 모브의 노란기를 빼고 장밋빛을 넣은 느낌? 24호보다 좀 더 쿨한 rose 베이지 톤으로 베이스 lip처럼 활용해도 좋을 색상이에요. 이 컬러도 회기와 흰기가 적절히 섞여 있어서 뿌연 느낌이 잘 살아있어요. 우유 머금은 미지근한 mauve의 느낌이 느껴지기도 해서 역시나 예쁜 컬러였습니다. 27호 누디 과몰입은 26호보다 핑크 mauve 색이 좀 더 더해졌어요. mauve빛 컬러들에 잎색루랑 누드 엠블럼을 섞으면 딱 나올 것 같은 색입니다. 확실히 입술 위에 얹으면 흰기가 더 많이 보이죠? 이 컬러는 화이트에 가까운 밝은 회색을 더한 핑크 컬러 같아요. 밝은 핑크이지만 채도를 살짝 눌러서 컬러 자체는 쨍하지 않게 눌려 있습니다. 밝은 듯 은은해서 여cool light tone 분들이 분위기 있게 바르기 좋아 보였어요. 마지막 28호 누디 플레이. 아주 mute한 grayish mauve 컬러예요. 맥 모어 더 미어러에서 살짝 우유탄 색입니다. 이 컬러는 얇게 바르는 게 훨씬 부드럽게 소화하기 좋아요. 완전 mute톤이 아니라면 어울리는 분들이 많을 것 같진 않지만 아주 unique하고 분위기 있는 나한테 과몰입하게 만들어주는 컬러예요. 덧바르면 좀 더 tone down돼서 더 unique해집니다. 개인적으로 맥 모어 더 미어러 컬러 독보적이라서 좋아했는데 완전 똑같진 않아도 비슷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서 아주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페리페라 새롭게 출시된 누디브루 컬렉션 잉크 더 벨벳 컬러들 발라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너무 고급스러운 컬러들이라서 지금 바른 컬러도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진짜 딱 요즘 트렌디한 컬러들로 출시가 된 것 같아요. 다만 기존 페리페라의 쨍한 컬러들 좋아하셨던 분들은 좀 아쉽겠지만 기존에 없던 컬러 라인들이 출시가 된 거라서 저는 너무 반가웠습니다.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
Would you like coffee or tea? Americano or espresso? I don't know how I can espresso on my feet.